인과응보라는 말이 있잖아요. 좋은 일을 하면 좋은 결과가 오고 나쁜 일을 하면 나쁜 결과가 온다. 그러니까 원인과 결과가 서로 이제 상응한다는 그 말이 엄청 이제 진리처럼 내려오는 말인데, 그건 일반 범부는 거기에 속박되어 있잖아요. 인과응보의 삶에서. 깨달은 자는 인과응보의 삶에서 벗어나는지 거기에 대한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당연히 벗어나죠. 원인과 결과는 하나예요. 내가 인식하는 거의 차이야. 내가 예를 들어 누구 때렸어. 그럼 범부는 때렸지? 나쁜 짓 했네. 이걸 알아, 내가. 안다는 자체가 벌써 결과를 만들어. 아는 놈이. 나쁜 짓 했으니까 어때? 나도 당하는 거야. 내가 미운 짓을 했으니까 미움을 받게 돼. 근데 깨닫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때릴 때 좋다 나쁘다가 없어. 그냥 바람이 불듯이 그냥 나무가 부딪혀서 막 이렇게 하다 보면 불이 일듯이 그냥 내가 때릴 인연이 닿으니까 때린 것뿐이야. 그렇기 때문에 내 때린 놈이 없어. 그러니까 이거를 뭐 시비하면서 나쁘다 좋다 할 게 없어. 그렇기 때문에 받질 않아요. 누구 죽일 때 어우 이거 나쁜 거야. 이거 살인자네. 죄 졌어. 이런 죄의식이 생기죠. 일반인은 나 죄의식 안 생기려고 해도 그냥 생기잖아. 그치? 그 느끼는 인식하는 그 놈이 있어. 이거를 옳다 그르다 나쁜 놈이야. 이건 죄다. 원인을 만드는 게 의식이거든. 인과응보할 때 그 원인. 원인을 딱 알면 그 다음에 과는 바로 그냥 알게 돼. 자각을 해. 내가 안 받고 싶어도 내가 인식했잖아. 원인을. 그치? 그러면 그게 받죠. 그렇지만 깨달은 사람은 그 인식이 없거든. 그걸 의식하지 않거든. 그 마음이 안 일어. 그냥 인연이 됐어. 날 죽여달라고 왔네? 죽여달라고 오면 죽여줘. 달라는데. 죽음을 달라는데. 그럼 죽어. 죽여줘. 근데 그거에 대해서 좋다 나쁘다고 없고 그냥 인연이 닿아서 봄이 되면 꽃이 피고 가을이 되면 낙엽 지고 겨울에 눈 오듯이 그런 자연현상. 그건 자연현상은 누가 의식해서 하나? 아니잖아. 그냥 하지 저절로. 그런 의식이거든. 자연과 같은 의식이 돼요. 그래서 내가 뭘 하려고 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봄이 되면 꽃이 피는 거야. 근데 왜 그러냐고 뭐 그리고 왜 했느냐고 누가 묻나? 그냥 그런 거지. 삼라만상이 그냥 아침에 태양 뜨고 저녁에 달이 뜨고 하듯이 그냥 하는 걸 하는 애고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는 어떤 원인도 없고 결과도 없어. 닭이냐 달걀이냐 어떻게 원인이고 결과요? 없죠? 그렇기 때문에 그걸 받지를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그 의식의 세계 자체가 달라버리는 거지. 이 윤회하면서 내가 인과응보를 인식할 때 윤회를 만드는 거야. 내 의식이. 내가 이 김씨를 죽였어. 그랬더니 그 다음에 생에는 내 자식이 김씨의 자손한테 또 죽임 당했어. 이런 것처럼 그걸 봤잖아. 과를. 그치? 응. 근데 거기서 벗어나 버리는 거야. 그냥 자연이 돼버리니까 그 장자의 빈배를 보면 배에 아무도 없으면 화를 내지 않는다고 하잖아. 그치? 아무도 없는 거야.
주체가 없고 그냥 본래가 이 모든 삼라만상이 본래가 하죠? 봄, 여름, 가을, 겨울. 그치? 바람 불고 천둥치고. 벼락이 쳐서 사람이 죽었어. 여러분이 벼락 보고 저 나쁜 새끼 감옥에 넣어라 이래? 안 하잖아. 벼락은 죄가 없잖아. 그치? 그렇게 되는 거예요. 죄가 없어지는 거야. 내가 하는 놈의 주체가 없어. 인과응보의 인연으로 하지 않는다 이거야. 인연법의 메인 어떤 그런 에고의 의식이 없고 본래 자리에서 본래가 그냥 하는 거야. 나를 통해서 본래가 하지 나의 개인적인 미움과 이기심과 뭐 이런 거로 하는 게 아니야. 뺏는 에고와 사랑과 집착과 이런 거로 하질 않아요. 그냥 내 본래의 의식대로 본래가 시키는 대로 봄이 되면 꽃이 피잖아 나무에. 그치? 바람 불고 벼락도 치듯이 나도 그렇게 하게 되니까 죄가 없게 되는 거야. 죄 자체도 인식이 안 되고. 그러니까 굉장히 마음이 가볍고 아무런 죄의식도 없는 그 아주 아주 애기 상태, 그냥 자연과 같은 상태. 하지만 자연을 초월해버린 상태지. 자연은 자기가 그렇게 산다는 걸 몰라. 나무가 아 내가 봄이니까 꽃 피는구나 이걸 모르지. 그렇지만 깨달은 사람은 그건 알아. 이렇게 보고 있어. 보면서 살아. 근데 자연을 초월한 인간이 되는 거죠.